9월 4일입니다. 성도님들이여, 코로나19가 재확산 조짐이 팽창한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맙시다. 우리가 생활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뢰합시다. 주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주의 성실하심과 긍휼이 풍성하심이 이 시간도 믿고 주의 말씀 앞에 나온 나에게 큰 은혜로 부어주옵소서. 오늘도 그 풍성한 은혜 속으로 나를 인도하사 내 영혼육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시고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 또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추라. 어디 빛이 헤매는 자 생명선에 거쳐라. 우리 작은 불 켜서 험한 바다 비추라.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9편 16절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6절로 18절을 함께 합독하며 묵상하겠습니다. 그날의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이 애굽 땅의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날, 특별히 앗수르의 침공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부녀같이 됐는데 연약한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의 그 애굽을 가리키는 것은 용사요 군인들인데 이들이 부녀같이 돼서 스스로 방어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유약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대책이 없으니까요. 앗수르의 침공을 앞에 두고 그들은 대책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두려워 떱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재밌는 현상은 가나안의 방언을 말한다는 거예요. 유다의 문화와 언어를 그들이 동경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이 세상의 강자도 떨며 두려워하게 되면서부터 그들은 겸손하기 시작하고, 그래야 뭘 봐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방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유다를 두려워하며 흠모하기 시작합니다. 애굽 사람이 유대를 알기를 배 때만큼도 안 하랍니다. 뭐가 됩니까? 크기가 됩니까? 문화가 됩니까? 뭐가 돼요? 아무것도 견줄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늘 유대는 이 애굽의 조공을 바치고 화친을 맺고 도움을 요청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순간 약한 자로 강하게, 강한 자가 어떻게 돼요? 약한 자가 돼요. 가난한 자를 부하게 해요. 부한 자를 가난하게 해버려요. 왜? 왜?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에. 영적 원리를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진노 속에서는요, 항상 하나님의 사람들을 높이려는 섭리가 있어요. 코로나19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드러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높여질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을 의뢰했던 사람들이요, 하늘의 지혜와 권능을 거머쥐고요, 코로나19를 종식시킬 수 있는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적용입니다. 이번 주에 제가 이제 12독을 시작했는데요. 좀 9월 중순 안에 좀 12독을 좀 마치고 싶은 욕심이 생겼고요. 하루 드려지는 기도의 시간들을 조금 좀 넓혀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9절로 19절로 22절입니다. 그날에 애굽 땅 중앙에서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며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로 드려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 고치실 것이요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리라. 아멘. 그 하나님의 진노는 멸절이 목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게 하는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 코로나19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려고 이런 진노를 내린 거예요. 기독교를 멸시하라고 내린 것이 아니라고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그래서요.
태양신을 섬겼던 태양신의 아들로의 바로가 이제 뭐래요? 애굽의 중앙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겠대요. 왜? 앗수르의 공격이 무서우니까 자기 힘으로 이길 수 없으니까, 태양신의 힘으로는 될 수 없으니까 야훼 하나님을 믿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제단에 와서 부르짖어 기도한대요. 그러면 하나님 응답해 주신대요. 구원자를 보내주신대요. 여기서 결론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셨으나 고쳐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치신다는 건 뭐예요? 심판이고, 고치신다는 건 뭐예요? 회개하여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는 것이죠. 호세아 6장 1절 말씀이 생각나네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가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 주실 것이요. 이 말씀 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멸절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는 강력한 섭리가 깃들여 있다. 아플수록 기도하자. 코로나가 강할수록 기도하자. 그만큼 더 기도하자. 두려울수록 더 기도하자. 아직도 믿지 않는 자들이 주께 돌아오게 해달라고 기도하자. 23, 25절입니다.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들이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애굽 이스라엘이 애굽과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기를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입니다. 로마가 전쟁을 잘 치르고 속전속결로 치르고 또 전리품들을 빨리 로마로 가져오기 위해서 그들이 그때 당시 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것이 복음을 전하는 루트가 될지 누가 알았어요? 앗수르와 애굽도 전쟁을 잘 치르기 위해서 도로를 만드는데 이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난 다음에 서로 화해하며 서로 교류하며 서로 예배하며 서로 경배하기 위한 축복의 루트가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코로나19가 재앙이 아니라 미래의 소망이 될 줄 저는 믿습니다. 분명히 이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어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는 일이죠.
코로나19 속에서 성도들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새롭게 세워지게 하소서. 코로나19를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다 주님께 돌아오게 하소서. 코로나19를 통해서 숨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높여지게 하소서. 코로나19를 통하여 치셨으니 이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되, 애굽 중앙에 성전이 생겨지듯 저 평양 태양궁에 성전도 생겨지게 하옵소서. 70년대 부르짖는 기도의 영성이 이 민족 가운데 회복되게 하소서. 하나님 앞에 나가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오 하나님이여, 코로나19의 진노 속에서 더더욱 기도의 불이, 기도의 무게가, 기도의 크기와 기도의 깊이가 깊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19를 통하여 불신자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코로나19를 통해서 숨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높여지게 하시고 코로나19를 마침표를 찍는 하늘의 지혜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를 통해서 세계가 화합하게 하시고 교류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지구촌이 되게 하옵소서. 코로나19로 치셨으니 하나님이 싸매주시고 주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 북한 평양 태양궁에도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는 70년대 기도가 다시 한번 한국교회에 소생하는 능력을 허락해 주옵소서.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의 영성이 삼천리반도 금수강산에 펼쳐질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항암투회를 하고 있는 지수정 권사님, 우리 민경섭 집사님, 정영란 권사님 어루만져 주옵시고 치유하여 주옵시고, 우리 김강석 집사님, 이성희 집사님 주님께서 완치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야스켈라와스 캄말라와스 카라와스 기리리알라와스 마라. 아버지 하나님, 물질적으로 고통받는 가정들이 더러 있사오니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비대면 목회 속에서 교회의 재정이 축나지 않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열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는 아버지 하나님 꼭 사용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는 곳에만 쓰임받는 모든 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비대면으로 인하여 다음 세대의 양육이 더뎌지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루속히 비대면을 대면으로 바꿔주셔서 다음 세대를 영적으로 세워가는 열정과 프로그램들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찬송가 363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리 은혜 내려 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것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심 빕니다. 주의 크신 은혜와 그의 능력 바라고 주의 깊은 은총을 우리 구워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립니다. 아멘. 샬롬.